실력 up입니다. 야, 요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수능에 여러 번 기출되었던 문제입니다. 이런 형태의 문제가 타원이 있습니다. 위에 제1사분면에 있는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large A, large B라고 하자. 이런 조건 가지고 이때 삼각형 OAB의 넓이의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하라. 삼각형의 최소값. 2차 곡선을 주고 중학교 등으로 넘어갑니다. 삼각형, 뭐 평행사변형, 뭐 이렇게 뭐 직사각형, 접하는 내접하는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뭐 둘레의 길이의 최대 최소값 이런 것들을 많이 묻습니다. 반드시 이건 수능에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학교 선생님들도 이런 것을 그 시험 내신에 내기에 딱 주어합니다. 반드시 이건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원 그립니다. 이 문제가 원하는 게 뭔지를 그려봅니다. A제곱이 16이니까 A는 4고 B제곱이 4니까 B는 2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타원 그려주면 이게 X축이고 그 다음에 얘가 Y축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는 기본이야. 얘가 4고 얘가 마이너스 4고 얘가 플러스 2고 얘가 마이너스 2다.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때 위에 1사분면에 있는 점 P가 있습니다. 그럼 1사분면은 여기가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이니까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P가 임의로 한 점이 있어요. 이렇게. P가 이렇게 딱 있다고 할게. 이렇게. 여기가 P야. 응? 거기에서 그려봤더니 접선을 딱 그려. 쭉 이렇게 접선을 그려줍니다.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이 점을 large A, 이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이 점을 large B 이렇게 잡아준다 이거죠. 됐죠? 그때 중심이 O가 있겠고 OAB, OAB 이렇게 생겨먹은 직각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자, 문제가 딱 한눈에 보이죠? 그렸더니 자, 출발합니다. 뭐부터 출발할까요? 접선을 구해야 되겠죠. 접선을 구하려면 뭘 잡아야 돼? 접점을 잡아야 돼. 그래서 이 P점을 잡습니다. 이 P점을 X좌표를 X1, Y좌표를 Y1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런데 왜 굳이 제1사분면이라고 줬을까요? 사용해. 이거 반드시 이용되는 거야 라고 제한된 범위를 준 겁니다. 그럼 1사분면이면 이 P점은 1사분면이면 X1은 양수, Y1도 양수, 이 조건을 준 겁니다. 됐죠? 그때 요 X1, Y1 이 점을 지나가는 접선 방정식 타원에서 기억나시죠? X제곱이 X1, X로 바뀌고 Y제곱이 Y1, Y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그 접선의 방정식은 16분의 x1 x 플러스 4분의 y1 y. 얘가 1. 얘가 무엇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 저것의 접선의 방정식. 그때 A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x절편이기 때문에 y에다가 0을 대입해. 그럼 얘가 몽땅 0이 될 것이고 그때 x는 뭐가 됩니까? 바로 x1분의 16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B점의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x에다 0을 대입해. 그럼 0 대입해주면 사라지겠죠? 오케이. 그러면 그때 y값은 무엇입니까? 바로 y1분의 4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내가 구하고 싶은 삼각형 AOB의 넓이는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선분 OA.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되겠죠? 그럼 x1분의 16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선분 OB는 여기서 여기까지 y좌표까지 길이가 되기 때문에 얘죠. y1분의 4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약분을 딱 시켜주면 이렇게 약분되면서 x1 곱하기 y1분의 얼마? 32다. 이놈의 무슨 값? 최소값 구하라. 그럼 이 분수식의 최소값은 이 분모, 분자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분모의 최대값. 이 분모의 무슨 값? 맥시멈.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아, x1, y1 네 최대값. 근데 x1도 양수고 y1도 양수야. 양수, 양수를 주고 곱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여기까지 했어 이제. 그럼 어떻게 이용하면 되지 여기서? 많은 학생이 여기서 막혔을 거야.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그래프 위에 한 점이야. 그래프 위에 한 점. 이게 어떤 그래프건 그 위에 한 점은 대입하면 성립해. 대입하면 성립한다고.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이게 나옵니다. 16분의 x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y1의 제곱은 1이다. 이 식이 나옵니다. 이 식. 대입하면 성립해. 위에 한 점은 대입하면 성립한다고. 그럼 얘를 이용해서 이 곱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게 잘 안 보인다고. 그래서 수능 문제에서 많이 낸다고 이걸. 출제자들이 이걸 너무너무 좋아해. 우리가 어떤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했을 때는 그 함수가 기본적인 뭐 2차 함수 최대 최소가 가장 많은 건데요. 치환하면 2차 함수로 가고 나중에 미분적분을 배우면 미분을 배우게 되면 뭐 이렇게 그 그래프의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 그래프를 그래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어요. 뭐 3차, 4차의 고점 여러 가지 함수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프를 그릴 수 없을 상황에서는 응? 가장 많은 최대 최소가 바로 이 양수란 조건 줬을 때, 양수란 조건 줬을 때 산술기하입니다. 산술기하. 고등수학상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A가 양수고 B가 양수입니다. 그때 A 더하기 B를 2로 나눠준 게 산술평균이고 루트 AB가 기하평균입니다. 크거나 같습니다. 단 등호 성립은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합니다. 여기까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2를 곱해주면 A 플러스 B는 바로 2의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겁니다. A가 양수, B가 양수. 그러니까 합과 곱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때 16분의 x1의 제곱, 난 얘를 A라고 잡고 4분의 y1의 제곱을 얘를 B라고 잡습니다. 그러면 x1이 양수니까 요 A도 양수가 될 것이고 y1이 양수니까 4분의 y1의 제곱도 양수가 되는 겁니다. 양수 더하기 양수가 1인 겁니다. 그때 나는 양수 곱하기 양수 속에 x1, y1이 숨어 있는 겁니다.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에 자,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요. 요거 이해됐죠? 이제 지워주겠고 너는 돌아가시고 자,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거는 16분의 x1의 제곱 더하기 4분의 y1의 제곱은 2배 루트 이거 곱하기 이거 16분의 x1의 제곱 곱하기 4분의 y1의 제곱 이해되죠? A 더하기 B 크거나 같습니다. 2배 루트 AB. 오케이? 그럼 얘가 얼마? 1. 얘가 1이 될 것이고 2로 나눠줍니다. 그럼 2분의 1 될 것이고 얘가 루트 속으로 빠져나옵니다. 16은 4제곱, 4는 2제곱이니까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x1의 제곱은 x1만 나올 것이고 y1의 제곱도 루트 바깥으로 y1으로 나올 거 맞습니까? 그럼 약분 딱 됩니다. 그러면 얘는 <clears throat> 4가 될 것이고 양변에 4를 곱해주면 x1 곱하기 y1, x1 곱하기 y1의 최대값이 얼마? 4가 되는 겁니다. 그 4를 대입한 4분의 32, 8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산술기하로. 그래서 마무리 시켜주면 난 여기서 이제 뭐 값은 구할 수 있는데 역수를 취할게요. 그럼 4분의 1 됩니다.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그럼 x1 곱하기 y1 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거기다 32를 곱해줍니다. 32, 32 곱해주면 x1, y1 분의 32가 나오겠죠? 그럼 약분시켜버리면 이게 8이 되는 거 맞습니까? 따라서 이것은 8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최소값이 8이 되는 겁니다. 내가 구할 정답은 이게 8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약간 좀 어렵게 나오면 그때 x1, y1의 값이 무엇입니까? 접점의 좌표를 구하십시오라고 묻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냐면 등호 성립. 이 등호가 성립했을 때는 바로 16분의 x1의 제곱과 4분의 y1의 제곱이 같습니다. 그러면 이 식 두 번째 식과 이 첫 번째 식 얘를 연립시켜서 x1, y1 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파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됐나요? 다시 한번 정리.
타원 위에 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얘가 1사분면이래. 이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라는 사실 이제 느끼겠죠. 양수, 양수다. 조건 끄집어냅니다. 숨어있는 조건을 끄집어냈어요. 그 다음에 접선의 방정식, 타원의 접선 방정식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접점 두 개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삼각형 AOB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 최소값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x1 곱하기 y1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아, 양수 조건 주고 그 다음에 최대 최소 구하라. 산술기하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그래프 위에 한 점은 대입하면 성립합니다. 그래서 이 식이 나온다는 사실. 이걸 가지고 산술기하 들어가는 겁니다. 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 막상 당해보면 이게 떠오르지 않아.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오케이!